안녕하세요. 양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자동차 정기점검을 하러 왔는데 근처에 달러트리라는 곳이 있어서 한국의 다이소랑 천장마트랑 비교를 해보면서 아, 이런 것도 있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얼마나 실용적인 물건 또 신기한 물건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러 갈게요. 들어오면 이런 모습. 음. 어, 여기 물건들 가격이 일 점 이오에 픽스가 돼 있어서 굉장히 놀랍습니다. <laughs> 일 점 이오면 지금 물가에 천오백 원, 천육백 원 정도 되는 건데 다 그 가격 범위 내에 있는 거예요. 와, 일 점 이오인가? 이런 장식품들도 있고 파티용품들, 시즌 제품들, 수첩인가? 플래너라고 하네. two year planner. 이렇게 장난감들, 정원 갖고 온 장갑 이런 건 굳이 그렇게 비싼 거 쓸 필요 없으니까. 이거 색깔 마음에 드네. 물 조리개, 어, 파리채도 있네. 어, 귀여워. 화분도 있고 조화도 좀 마련이 돼 있네. 여기는 애들 장난감과 원예용품들이 있고 이렇게 물안경도 있어요. 한번 쓰고 그냥 버릴 것 같은 느낌이고, 이거는 물놀이 할 때 쓰는 거. 인형도 볼까요? 그래도 인형 질이 생각보다 괜찮은데? 이게 지금 어디 만화 주인공들이 맞아요. 이 만화. 어, 괜찮은 것 같은데 애들 있으면 그냥 이벤트로 그냥 한번 쓰고 버릴 정도 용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미국 국뽕 일으키는 물품들인데 이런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. 어딜 가나. 이런 것도 일 점 이오 달러니까 이벤트로 쓰고 국기 가지고 이렇게 아이디어를 낸다는 게 좋다. 그 다음에 링 팝. 이거 반지, 반지 아니요? 반지 사탕? 음, 오랜만에 보네. 이거는 뭘까요? 하와이 애들 치마 같은 거예요. 여기 전부 다 이제 파티용품이고, 여기는 할로윈 용품, 여기는 미국 Memorial Day인가? 음, seasonal 상품들이에요. 그다음에 이거는 좀 있으면 졸업 시즌이어서 이렇게 졸업 관련한 물품들이 있습니다. 음, 그리고 좀 신기한 굴. 굴이 캔으로 돼 있는데 in sunflower oil이 들어가 있는, 이거는 맛을 보니까 굴의 향은 많이 떨어지더라고요. 그다음에 oyster가 지금 세 개가 있고 홍합도 있습니다. 소량으로 포장이 돼가지고 판매를 하는구나. 이렇게 소량. 오레오, 오레오 천국이다. 사워 펀치. 진정한 사워 맛을 먹고 싶은데. 하리요. 과자, 과자 종류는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.
Goldfish. 여기도 일 점 이오. 그다음에 육포. 진짜 제일, 제일 싼 것 같은데? 어머, 이렇게 시즈닝도 팔고 있구나. 어, 물도 팝니다. 물. <gasps> 이렇게 작은 용량의 물도 있었구나. 냉장식품도 이렇게 좀 있습니다. 아이스크림인가? 아이스크림 봐도 와, 이런 거 괜찮을 것 같아요. 볶음밥 종류도 있고 대체 일 점 이오짜리는 어떤 맛을 내려는지. 이렇게 라면도 있네요. 아직 신라면은 못 들어온 것 같아요. 가격 때문에. 아, 이런 거, 이런 무슨 맛일까? 스낵, spicy chicken, 자메이카 향이 날 것 같은데. 야키소바, 슈메인, 니신 건데, 니신이 그 일본의 그 라면 회사잖아요. 라면을 제일 처음 만들었던 회사인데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까? 그러면 일단 믿을 수 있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 미국 사람들의 영혼의 단짝 치킨 수프, 치킨 수프, 캠벨 수프. 이게 다 일 점 이오. 이거 한번 사볼까요? 일 달러짜리 하나 모아가지고 탕진잼은 탕진 샀어야 돼. 사탕을 하나 사도록 합니다. 콘프레이크 이런 거 한번 try 한번 해보기로. 음, 이게 목캔디 같은 건데 이렇게 작게 들어있어서 좋네요. 실 눈썹 보세요. 부채춤 엄청 길고 두껍고 양 많은 거 수트. 음, 이런 접시들도 오, 도자기인데 대박이긴 하다. 이런 것들 이쑤시개도 있네요. 간단한 베이킹 도구도 있고 뭐 없는 게 없어. 너무 이거 보고 싶은데 이런 것도, 그다음에 일회용 아, 비늘 같은 것도 있고 이런 테이블보를 하나 냅킨도 있고. 맥주잔을 쓰기엔 괜찮을 것 같은데 무난하니? 아, 진짜 이게 건전지가 이렇게 쌀 줄이야. 세상에. 이게 파나소닉 이거 두 개도 마트에서 사려면 이게 막 십 달러 막 넘더라고요. 나 깜짝 놀랐잖아요. 이런 거 여기서 사야겠네. 되게 비싸게 주고 샀거든요. 아무튼 어디 갔나?
Seven sixty-eight is your total.
Yeah.
That's one.
어, 끝냈습니다. 아, 간단하게 구경 좀 하고 둘러봤는데 일 점 이오 달러 내에서 해결을 하다 보니까 뭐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건 아니지만 뭐 소품이 필요하다거나 집에서 파티할 때 쓰는 그런 일회용품들을 쇼핑하기에는 좋았던 뭐 한국의 다이소 천냥마트 정도의 느낌이다. 달러트리의 후기를 남기겠습니다.